안녕하세요 형님들. 오늘 페이스북 캐릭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금액은 370만원입니다. 캐릭 한번 같이 확인해 보시죠. 먼저 레벨은 87레벨에 38.6% 신성검사 캐릭이고요. 아이템은 지금 갑옷만 축질이 안된 추고 컷셋, 축칠 악한검, 8T에 6경갑, 그리고 뭐 7마망, 7강철각반, 그리고 7 쿠쿨칼 방패, 그리고 6 불기, 추고 검기, 비각인 완력벨트, 목걸이는 해골 목걸이, 그리고 5 방어반지, 추고 방어반지 이렇게 있으십니다. 그리고 쌍기사단의 반지, 완력반지 하나 있고요. 그리고 룬은 없으시고 6수호인장, 5 회복인장, 그리고 스탯에 3헬릭에 2 하프헬릭입니다. 그 상태로 지금 근데미 85에 금명 117, 리덕 29, PVP 리덕 10 나오고요. 다음은 스킬입니다. 스킬에서 우리 형님들 제일 많이 보시는 크래쉬 3단계, 카오스 2단계 배어져 있고요. 그냥 영웅 스킬은 다 배어져 있습니다. 영웅 스킬 올마입니다. 전설 스킬은 없고요. 그러면은 코인 궁금하시겠죠? 코인은 115만 개 있으세요. 다음은 변신입니다. 변신은 영변이 9, 10, 11, 10, 영변이 13개가 있고, 희귀에서 붉은 오크, 오우거킹, 미노타우루스, 진다엘, 소케, 나이트워치 이렇게 있고요. 인형에서 영인이 6마리인데 여기 보시면은 전설 시도를 한번 실패하셨어요. 그래서 두 달 뒤에 있을 TJ 쿠폰으로 전설 인형 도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뭐 다이아몬드 골렘 있고요. 컬렉션은 피컬렉이 1725예요. 굉장히 많이 됐어요. 피컬렉이 정말 잘 돼 있는 캐릭이에요. 그래서 등록률 18%에 완성률 19%고요. 문양은 에바 9번에 5시보다 한 칸 더 갔고, 사그리오 8번에 5시, 마프르 9번에 5시, 사이아 7번에 4시보다 한 칸 더 갔고, 그랑카인 9번에 5시에서 한 칸 더 갔고, 아이나사드 9번에 6시 한 칸 모자릅니다. 소성은 지금 안 되어 있고요. 이 캐릭터 인벤에 봉영방이 하나 있어요. 봉이 풀려있는 영방이. 이걸로 뭐 빨간색 하나 만드셔서 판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이 캐릭터는 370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형님들은 우측 하단에 카톡으로 카톡 주시면 본주님과 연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들.